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는 대한민국에서 활동하는 대표적인 외국인 트로트 가수이자 방송인으로 그녀의 인기는 나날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전쟁 참전용사의 손녀로서 한미연합회 AKUS 위 홍보대사로도 활동 중입니다. 특히 최근 7월 동안 기록한 수익은 그녀의 성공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지표가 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코네티컷주에서 태어나 폴란드계 미국인 어머니와 독일계 미국인 아버지 사이에서 자랐습니다. 어릴 적부터 K-팝에 관심을 가지며 한국 문화를 사랑하게 되었고 그 열정은 15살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독학으로 한글을 배우고 택견을 연마하며 한국 문화를 익혀나갔습니다. 2017년에는 미국 뉴저지주 한인회 추석 큰잔치에서 노래자랑 1위를 차지하며 한국으로 오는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엠넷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즌 6에 출연하며 처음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낸 그녀는 이후 유학소녀, 불타는 청춘, 대한외국인, 아침마당, 그리고 히든싱어 6위 김완선 편 등 여러 방송에 출연하며 인지도를 높였습니다. 2021년 그녀는 내일은 미스트롯 2의 외국인 최초로 대학부 참가자로서 준결승까지 진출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유창한 한국어 실력과 뛰어난 곡 소화 능력은 외국인이라는 사실을 잊게 만들 만큼 완벽에 가까웠습니다. 마리아는 뛰어난 가창력과 독보적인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 결과 그녀의 앨범과 광고 매출이 급증했습니다. 지난 7월 한 달 동안 그녀의 앨범은 약 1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으며 이는 약 50만 장의 앨범이 판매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성과는 그녀의 음악이 대중에게 널리 사랑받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녀는 여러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약하고 있으며 각종 광고 계약을 통해 추가적으로 약 2억 원에서 3억 원에 이르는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그녀의 광고는 주로 대기업에서부터 시작하여 패션, 뷰티, 생활용품 등 다양한 분야를 아우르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다재다능한 이미지와 폭넓은 인기를 반영합니다. 특히 그녀의 밝고 친근한 이미지 덕분에 그녀가 출연하는 광고는 높은 소비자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으며 이로 인해 그녀의 광고 출연 요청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는 한국에서 활동하면서도 그녀의 외국인 신분을 유지해왔지만 최근 한국 국적을 취득하며 또 한 번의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그녀의 국적 취득은 단순한 신분 변화를 넘어서 그녀의 출연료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국적 취득 이전에 비해 그녀의 출연료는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현재 마리아의 방송 출연료는 회당 약 1억 원에 달하며 이는 그녀가 국적 취득 전 받던 출연료에 비해 2배 이상 증가한 금액입니다. 이러한 급상승은 그녀의 대한민국 내 입지 강화와 더불어 대중들 사이에서 그녀의 이미지가 더욱 친숙하고 안정적인 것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마리아의 국적 취득 이후 그녀의 활동 범위도 넓어졌습니다. 이제 그녀는 더욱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고, 이는 곧 그녀의 수익 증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 음악 방송, 그리고 특별 행사에서의 그녀의 등장은 이제 더욱 자주 볼 수 있게 되었으며, 이는 팬들에게도 큰 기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는 이제 단순한 외국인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와 예능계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 그리고 한국 문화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자세는 그녀를 더욱 빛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녀는 지금까지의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더 넓은 무대에서 자신의 음악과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새로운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마리아는 한국에서 트로트로 큰 성공을 거두었지만 그녀의 음악적 열정은 그 이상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시도하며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는 영어와 한국어를 모두 유창하게 구사할 수 있다는 강점을 살려 영어권 시장을 공략하는 프로젝트를 준비 중입니다. 이 프로젝트에서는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과 현대적인 팝 요소를 결합한 곡들을 선보이며 한국과 해외 팬들 모두에게 어필할 예정입니다. 마리아는 또한 그녀의 팬들을 직접 만나기 위해 글로벌 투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투어는 아시아, 유럽, 북미 등 다양한 국가를 포함하며 그녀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녀는 각국의 팬들을 위해 현지 언어로 소통하고 팬들의 문화에 대해 배우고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줄 계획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마리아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세계인과 소통하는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마리아는 음악 외에도 방송과 영화 분야에서도 활약을 넓혀갈 예정입니다. 그녀의 밝고 친근한 이미지 덕분에 이미 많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사랑받고 있지만 그녀는 앞으로 더 다양한 연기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연기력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그녀는 코미디에서부터 감동적인 드라마까지 다양한 장르의 작품에 출연하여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멀티 엔터테이너로서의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영향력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사용하기 위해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특히 그녀는 한국과 미국 양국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역할을 맡아 양국의 문화 교류를 촉진하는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팬덤과 함께하는 자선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팬들과의 협력으로 이루어지는 이러한 활동들은 마리아가 단순한 스타를 넘어 진정한 사회적 리더로서 자리매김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는 자신의 미래에 대한 비전을 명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항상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자신이 속한 모든 분야에서 최고의 성과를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그녀의 이러한 열정과 헌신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으며 국내외 팬들은 그녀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며 응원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미래는 그녀 자신뿐만 아니라 그녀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도 영감을 줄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이 꿈꾸는 모든 목표를 이루기 위해 전진하며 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마리아의 다음 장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녀의 끝없는 도전은 전 세계의 팬들을 더욱 매료시킬 것입니다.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는 이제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가장 핫한 스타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7월 수익만 해도 엄청난 금액을 기록했고 현재 그녀의 출연료는 국내에서 손꼽힐 정도로 높습니다. 이렇게 큰 성공을 거두고 있는 마리아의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앞으로도 마리아의 소식과 흥미로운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